건강체력up 십면 주사위를 활용한 재밌는 활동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어, 교사는 좋지만 학생들은 아마 예, 즐겁게 또 체력 기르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제목은 십이 면 주사위 룰렛 체력up 게임입니다. 자, 팀에서 두 명이, 한 명이 먼저, 어, 주사위를 굴립니다. 주사위를 굴려서, 어, high knee가 나왔네요. High knee. High knee가 나오면 그 곳으로 가기 전에 두 번째 친구가 몇 회를 할지를 봐야 되겠죠. 자, 십 회 나왔습니다. 십 회, 십. 그러면 팀 전원이 high knee 코너, 예, 열두 개 스테이션 중에 high knee 코너 가서 하나, 둘, 셋 해서 십 회를 다 한 다음에 다시 홈으로 돌아옵니다. 홈으로 돌아와서 이제 두 번째 활동을 해야겠죠. 두 번째 활동. 네, 어, 점핑 잭이 나왔네요. 점핑 잭. 그런데 운동을 몇 회 할지 모르니까 또 그 다음 주사위를 안 굴-, 안 굴린 친구 중에 한 명이 굴려서 이번에 이 회, 이 회 나왔습니다. 그러면 또 점핑 잭 코너로 가서 또 하나, 둘, 전체가 다 같이 한 다음에 홈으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. 이런 방법으로 열두 가지 운동을 다 할 수도 있고 선생님이 정해준 시간 동안 가장 많은 운동을 또 한 팀이 생길 수도 있겠죠. 자, 활동이 끝난 다음에 활동지를 한번 봅니다. 활동지 보면 맨 오른쪽에 운동 횟수가 있습니다. 운동 횟수. 그럼 이 운동 횟수는 발일정자로 표시를 하게 합니다. 같은 운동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. 주사위의 특징이죠. 그래서 가, 가장 많은 운동을 한 팀, 발정자 가장 많은 팀, 그리고 가장 운이 좋아서 정해진 시간 동안 가장 많은 운동, 여러 가지 운동을 한 팀, 그 팀을 칭찬해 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십이 면 주사위 룰렛 체력up 게임을 가지고 체력 기르기 시간에 활용하면 학생들이 더욱더 즐겁게 체력 기르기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활동도 꼭 활용해 보세요.